할렐루야. 우리 옆 사람과 잘 오셨습니다. 그렇게 한번 인사하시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어, 지난주 요절이 어디였죠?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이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암송해 보겠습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어떻게 했습니까? 지켰으니. 우리 마지막 부분만 다 같이 믿음을 지켰으니. 시작. 믿음을 지켰으니. 이런 멋진 고백을 우리 성도님들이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인생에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이렇게 고백하실 수 있는 성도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제사장에 관한 규례입니다. 제사장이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가, 그리고 또 제사장을 어떻게 바라보아야 하는가 하는 부분입니다. 중요한 부분일까요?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요? 예, 신앙생활의 기본입니다. 신앙생활의 가장 기본. 우리 성도님들의 신앙이 성장하느냐 성장하지 않느냐, 여러분이 제사장을 어떻게 보느냐, 교회를 어떻게 보느냐, 하나님의 사람을 어떻게 보느냐, 거기에 사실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이지만 사람을 어떻게 보느냐, 여러분이 예배를 지금 어떻게 바라보느냐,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거기, 그것이 핵심이라 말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저를 한번 보세요. 제 얼굴을 보시고 예배 드리십시오. 코로나 제가 걸려서 죽다가 살아났습니다. 예. 뭐 심하게 아프진 않았는데 느낌이 그래요. 아, 코로나가 무섭구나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코로나 안 걸리셨으면 좋겠고, 오늘 또 코로나 때문에 못 나오신 성도님들은 빨리 회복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우리 성도님들 <clears throat> 이렇게 어, 제가 회복이 다 안 됐습니다. 코로나 뭐 감염 이것은 이제 지나갔지만 <clears throat> 몸이 회복이 다 안 된 것 같아요. 집중도 잘 안 되고 코로나 증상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어쩌면 설교가 빨리 마칠 수 있습니다. 빨리 마치니까 우리 성도님들 대신에 집중을 하시라는 거죠. 또 집중해야 될 이유는 오늘 본문의 말씀은 <clears throat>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내가 내 자신을 어떻게 보느냐일 수 있고, <clears throat> 또 어, 성도를 어떻게 보느냐, 특별히 목사를 어떻게 보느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거죠. 우리 어, 한번 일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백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그의 백성 중에서 죽은 자를 만짐으로 말미암아 스스로를 더럽히지 말려니와.
예, 제사장에 관한 규례입니다. 제사장은 죽은 자를 만지지 마라 했습니다. 죽은 자를 만지지 말라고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죽은 사체를 만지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죽은 자를 만지지 말라고 한 이유는 무엇이냐면, 죽음이라는 게 어디에서 왔냐면 죄에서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의 결과이기 때문에 부정한 것으로 여긴 것입니다. 그래서 제사장은 특별히 이 죽음을 만지지 말라고, 대신에 부모님이나 형제인 경우에는 예외가 됩니다. 이 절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살부친 그의
아버지나 그의 아들이나 그의 딸이나 그의 형제나.
삼 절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출가하지 아니한 처녀인 그의 자매로 말미암아서는 몸을 더럽힐 수 있느니라.
예, 어머니인 경우에 또 아버지인 경우에 딸이나 아들인 경우에 형제인 경우에 그러한 경우에는 특별히 예외 조항을 두어서 만질 수는 있습니다. 장례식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제사장은 죽음과 가까이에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또 어, 제사장에 대해서 오 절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오 절 시작. 제사장들은 머리털을 깎아 대머리 같게 하지 말며 자기의 수염 양쪽을 깎지 말며 살을 베지 말고. 제사장은 머리를 빡빡 밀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 가증한 일이 되어지고요. 자기의 수염 양쪽을 깎지 말고 수염도 깎지 말도록 했고요. 살을 베지 말도록. 그 과거에는 어떤 자기의 정성을 표하기 위해서 살을 베는 경우가 있었던 것 같아요. 우리 조선시대에도 효, 효자, 부모님이 아프실 때에 손가락을 베어가지고 피를 드리기도 하고, 어떤 뭐 정말 큰 효자는 자기 허벅지 살을 베어서 부모님에게 드렸다 하는 그러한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으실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도 막 자기의 정성을 이렇게 드린다고 이방 풍속에는 머리털을 깎는다든지 아니면 자기의 살을 벤다든지 그런 경우가 있었던 것 같은데, 제사장들은 그러한 일에 있어서 어, 절대 하지 말도록 했습니다. 우리 칠 절 말씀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부정한 창녀나 이혼당한 여인을 취하지 말지니 이는 그가
여호와 하나님께 거룩함이니라.
예, 제사장들은 <clears throat> 부정한 창녀, 접촉을 하면 안 된다는 것이고요. 이혼당한 여인과 결혼해서도 안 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제사장이 이렇게 어, 부모의 장례식에 가지 않아야 되는, 그렇게까지 엄격하게 자신을 지켜야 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육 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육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하나님께 대하여 거룩하고 그들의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 것이며 그들은 여호와의 화제 곧 그들의 하나님의
음식을 드리는 자인즉 거룩할, 것이라.
거룩할 <clears throat> 그들은, 제사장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여호와 하나님께 음식을 드리는 자라고 했습니다. 음식을 드리는 자. 여기서 음식은 제사를 의미합니다. 예배를 의미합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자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 제사장은 굉장히 중요한 위치죠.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직접 만날 수가 없어요. 제사장이 대신 하나님을 만납니다. 하나님 또한 마찬가지예요. 하나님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직접 나가시지 못합니다. 제사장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주십니다. 만약 제사장이 없다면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예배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음성도 들을 수가 없습니다. 죄사함의 길도 그들은 얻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과 완전히 막혀버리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음식을 준비하는 사람이 엄마죠. 어머니죠. 어머니가 음식을 준비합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우리 집에 음식이 더 이상 만들어지지 않는다. 더 이상 이제 식탁 공동체가 사라졌다 생각해 보세요. 그건 굉장히 이렇게 썰렁한 것이고요. 교제가 끊어지는 것이고요. 건강이, 가족의 건강이 이제 에, 망치는 거죠. 하나님께 예배가 만약 끊어졌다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막혀버린다면 그 똑같은 현상이 일어납니다. 교제가 끊어지는 것이고요. 그 식탁 공동체, 그 안에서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데, 기쁨을 누리는데 그 기쁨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예배와 음식, 이걸 같이 표현을 한 거예요. 제사장은 마치 어머니가 가족의 건강을 위해서, 가족들을 위해서 음식을 준비하는 것처럼 예배를 준비해서 하나님 앞에 그 예배를 올려드림으로 말미암아서 공동체가 형성이 되는 것입니다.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거죠.
만약 제사장이 그 일을 소홀하게 생각한다면 그냥 창녀들과 놀러 다니고 자기 자신을 더럽혀서 세상 풍조에 휩쓸려가지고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이 살아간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렇게 되면 예배가 무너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공동체가 무너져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 가운데 빠질 때 공동체가 무너져가는 때가 있었습니다. 나라가 망하는 때가 있었어요. 하나님은 그 책임을 추, 추적하시는데 그 책임의 가장 핵심에 누가 있냐면 제사장이 있어요. 제사장을 무섭게 책망하고요. 제사장을 심판하세요. 왜? 제사장의 죄이기 때문에. 공동체가 무너지는 것은 제사장의 죄예요. 한국 교회가 무너지는 이유가 있다면 그건 일차적인 책임이 누구에게 있냐면 목사에게 있어요. 목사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고 예배를 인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가장 큰 책임이 있는 거죠. 그래서 제사장은 항상 자기 자신을 살펴야 됩니다. 항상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을 살펴서 이 세속과는 멀어지도록 항상 하나님 말씀에 전무하고 집중, 어, 집중해서 예배를 위한 삶을 살도록 그렇게 명령하고 계시는 거죠. 여러분, 어, 성도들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팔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팔 절 시작. 너는 그를 거룩히 여기라. 그는 내 하나님의 음식을 드림이니라. 너는 그를 거룩히 여기라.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나 여호와는 거룩함이니라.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너는 그를 거룩히 여기라. 제사장을 거룩히 여기라. 이렇게 말합니다. 두 번 반복하죠. 하반절에도 너는 그를 거룩히 여기라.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나 여호와는 거룩함이니라. 제사장을 거룩하게 여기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제사장은 아무나 제사장이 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일 절 말씀에 보면 아론의 자손 제사장에게 말하라고 그렇게 했습니다. 이 제사장은 아론의 자손만 될 수 있어요. 이 아론의 자손만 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제사장은 세상의 실력으로 되는 거 아닙니다. 내가 똑똑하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열정이 있다고 해서 제사장이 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제사장은 무조건적, 절대적인 하나님의 선택에 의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 어떤 조건이 좋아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선택했기 때문에 제사장으로 지금 쓰임을 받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제사장은 하나님이 택한 사람이고, 이 제사장은 예배를, 가장 귀한 예배를 하나님 앞에서 인도하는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사장을 귀하게 여기라는 것이에요. 인간적으로 보면 나보다 훨씬 못한 사람일 수 있어요. 부족한 사람일 수 있습니다. 무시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하는 일은 지극히 귀한 일이고 하나님이 세운 직분이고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으시기 때문에 제사장을 귀하게 여기라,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에 우리 스스로도 마찬가지고요. 내가 정말 귀하게 여길 것을 귀하게 여기는가 아닌가를 보면 내 영적인 상태를 알 수가 있어요. 만약 여기서 누군가가 제사장을 귀하게 여기잖아요. 무시해요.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제사장이 참 약하다, 그걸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어차피 제사장은 약한 사람입니다. 교회 안에서 일꾼들, 우리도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저도 제사장이고 여러분도 제사장이에요. 왕 같은 제사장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다 부족해요. 완전해서 왕 같은 제사장이 아닙니다. 근데 그 부족한 부분을 보고 만약 무시한다면 그 사람은 그 제사장을 무시하는 게 아니에요. 무엇을 무시하냐면 하나님을 무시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멸시하는 거예요. 그는 예배를 멸시하는 겁니다. 예배를 무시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연약한 인간을 제사장으로 세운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이 연약한 인간을 교회의 일꾼으로 세우고 목사로 세우고 장로님으로 세우고 권사님으로 세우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교회가 부흥하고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고 능력이 나타나는 게 사람에게 달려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에게 달려있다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함입니다. 사람이 잘나서 뭐 이렇게 잘 되고 사람이 못나서 안 된다면 그건 교회가 아니죠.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교회. 칼빈이라고 하는 그런 신학자 아실 거예요. 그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린아이가 강단에 서서 말씀을 전한다 할지라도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그 말씀을 받는 사람이 진정한 성도라는 거죠. 하나님은 왜 어린아이 같은 인간을 세우셔서 말씀을 전하게 하시는가?
능력이 사람에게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에게 있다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목사를 믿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믿도록 하기 위한 거라는 것입니다. 결국은 믿음의 문제예요. 여러분이 정말 말씀을 어떻게 생각하는가, 그걸 알려면 여러분이 말씀을 얼마나 보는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여러분이 믿는다라고 말하죠. 그렇게 정말 믿는다면 그 사람은 말씀을 끊임없이 읽고 듣고 말씀을 어, 배우려고 할 거예요. 만약 그렇지 않다면 믿음이 없는 거죠. 만약 믿음이 있다면 절대 할 수 없는 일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행동을 할 때에 믿음이 있다면 절대 할 수 없는 일들이 있어요. 예배 무시할 수 없어요. 예배를 무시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 믿음이 있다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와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고 예배를 통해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에게 복 주신다는 것을 정말 고백한다면, 그것을 믿는 사람이라면 예배를 무시할 수 없어요. 사람 때문에 예배를 드리고 안 드리고 그럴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마지막 때에 내가 이렇게 올 때가 됐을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믿는 자를 보겠느냐. 믿음이 없다는 거죠. 사람들이 믿음이 없어요. 그런데 형식적으로는 예배를 잘 드리고 있어요. 형식적으로는 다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속에 무엇이 없냐면 믿음이 없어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한번 자신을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정말 내 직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고, 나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았는데 나는 세상에서 어떻게 살고 있는지, 제사장으로 살고 있는지. 만약 그렇지 않다면 나는 어떤 사람이냐면 하나님을 모르든지 아니면 하나님을 잊어버렸든지, 나에게 주신 이 직분이 얼마나 귀한 직분인지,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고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통로로 나를 불러주셨는데 내가 지금 그 역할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자신을 한번 살펴볼 수 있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또 정말 이렇게 하나님의 교회 안에서 나는 교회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나는 직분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나는 목사님과 목사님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나는 교회의 직분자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정말 내가 믿음 안에서 내가 정말 바르게 믿음이 있는 사람이라면 믿음이 깊어질수록 귀하게 볼 거라는 것입니다. 예배를 귀하게 보고, 교회를 귀하게 생각하고, 말씀을 다 귀하게 보고, 교회의 일꾼들, 교회에서 일하는 주의 종들 정말 귀하게 볼 거라. 귀하십니다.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 강단에서 뻘소리 안 하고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그 한마디만 해도, 아니 뻘소리 구십구 퍼센트 하시고 마지막 한마디라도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그렇게 말하는 목사가 있다면 정말 귀하구나, 그런 생각이 들 것 같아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귀하구나. 이 시대는 이제 복음을 말하는 시대도 아니고, 유럽 같은 경우는 여러분 많이 들었잖아요. 예수님을 이제 구원자라고 고백하는 시대가 아닙니다. 강단에서도 그런 말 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 강단에서 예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한마디만 선포된다 할지라도 정말 귀하다. 귀하다 정말. 그 한마디를 듣고 어떻게 은혜 안 받을 수 있을까? 전에 어, 단기 선교를 갔었는데, 그 단기 선교에 갔는데 한 그 나이 드신 중년 여인분이신데 그분이 이렇게 모습이 참 인상적이었어요. 예배 시간 한 시간 전에 전인데 와가지고 제일 앞자리에 앉아서 눈물로 기도를 하셔. 그 목사님에게 물어봤어요. 선교사님에게. 저분이 어떤 분이십니까? 아, 저분이 <clears throat> 예수님을 믿고 정말 이렇게 변한 분인데 아주 한 시간 걸리는 먼 거리래요. 집에서 교회까지 오려면. 그런데 <clears throat> 한 시간 전에 오니까 두 시간 전에 출발하는 거예요. 걸어서 성경책을 그냥 가지고 오지 않습니다. 성경책을 가장 좋은 보따리, 그, 어, 보자기에 싸가지고, 보자기에 싸서 이렇게 들고 교회로 달려옵니다. 교회에 와가지고 제일 앞자리에 앉아가지고 한 시간 동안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게 한, 한 주만 하는 게 아니라 일 년 열두 달 그렇게 예배를 드린다고. 그 마음속에 참 귀한 분이구나. 하나님을 아는 분이구나. 정말 말씀이 얼마나 귀한지 아는 분이고 예배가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아는 분이시구나.
믿음이 없으면 비판거리밖에 없습니다. 믿음이 없으면 다 입에 댈 것밖에 없어요. 믿음이 있으면 다 귀하고 고마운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이제 또 하반기가 우리가 시작이 되어집니다. 정말 하나님 안에서 믿음으로 바라보실 수 있고 또 믿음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믿음으로 새롭게 시작하실 수 있는 그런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백사십 장 찬송 부르시겠습니다.